그럼 제가 선배 맘에 탕탕 후루후루 탕탕탕 후루루루루 탕탕 후루후루 내 맘이 단짠단짠. 탕탕 후루후루 탕탕탕 후루루루루 탕탕 후루후루 따라 탕탕탕탕 후루루루. 그럼 제가 선배 맘에 탕탕 후루후루 탕탕탕 후루루루루 탕탕 후루후루 내 맘이 단짠단짠. 탕탕 후루후루 탕탕탕 후루루루루 탕탕 후루후루 따라 탕탕탕탕 후루루루. 그럼 제가 선배 맘에 탕탕 후루후루 탕탕탕 후루루루루 탕탕 후루후루 내 맘이 단짠단짠. 탕탕 후루후루 탕탕탕 후루루루루 탕탕 후루후루 따라 탕탕탕탕 후루루루. 그럼 제가 선배 맘에 탕탕
탕 후루 탕탕 후루루루루 탕탕
후루후루 내 맘이 단짠단짠. 탕탕 후루후루 탕탕탕 후루루루루 탕탕 후루후루 따라 탕탕탕탕 후루루루. 그럼 제가 선배 맘에 탕탕 후루후루 탕탕탕 후루루루루 탕탕 후루후루 내 맘이 단짠단짠.
하이.
탕탕 후루후루 탕탕탕
잘한다. 하이.
후루후루 따라
탕탕탕 깜찍.
그럼 제가 선배 맘에 탕탕 후루후루 탕탕탕 후루루루루 탕탕 후루후루 내 맘이 단짠단짠. 탕탕 후루후루 탕탕탕 후루루루루 탕탕 후루후루 따라 탕탕탕탕.
그렇지.
그럼 제가 선배 맘에 탕탕 후루후루 탕탕탕 후루루루루 탕탕 후루후루 내 맘이 단짠단짠.
좋아.
탕탕 후루후루 탕탕탕 후루루루루 탕탕 후루후루 따라 탕탕탕탕 후루루루.
안녕하십니까, 추미놀입니다. 오늘은 요즘 유행하는 마라탕후루 챌린지 기본 동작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본 동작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기본적으로 스텝은 기본적으로 골반을 좌우로 흔들어 주는 건데 스텝을 같이 하면 쉽습니다. 그래서 먼저 오른쪽 스텝 둘, 셋, 넷. 이 동작을 기본적으로 연습을 하면 됩니다. 그래서 골반이 좌우로 빠질 수 있도록 이때 가볍게 발을 틀어주면서 몸을 흔들어주면 됩니다. 자, 이 동작 연습이 됩니다. 자, 이 동작에서 가볍게 손을 이렇게 엄지와 검지를 총 모양으로 만드는 겁니다. 그래서 기본 동작일 때는 이렇게 하죠. 자, 이렇게 하다가 기본 동작에서 자, 오른쪽, 자, 마치 권총을 차는 듯한 느낌으로 하나, 둘, 하나, 둘. 이 동작을 연습해 줍니다. 이 동작을. 자, 그럼 이 동작을 한번 연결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른쪽, 왼쪽, 오른, 왼, 오른, 왼쪽, 오른쪽 하고 나서 왼쪽으로 손을 흔들어 줍니다. 이게 첫 번째 동작입니다. 다시 한번 해볼게요. 오른쪽부터 오른쪽, 왼쪽, 빠르게 세 번, 하나, 둘 하고 왼쪽으로 손을 흔들어주는 동작이 되겠습니다. 이게 첫 번째 동작이죠. 그리고 두 번째 동작은 이제 총을 찼다면 마치 총을 쏘는 듯한 동작이 되겠습니다. 이때도 마찬가지로 오른쪽으로 튀겨주면서 오른손, 자, 제일 첫과 동작이 다른데 골반이 오른쪽으로 갈 때 오른쪽 총을 쏴주는 느낌. 오른쪽, 왼쪽, 그리고 오른쪽 두 번. 자, 두 번째 동작입니다. 흔들었죠? 흔들었죠? 자, 오른쪽, 왼쪽, 오른쪽 두 번 쏴줬습니다. 자, 그럼 이 상태에서 이 들고 있는 이 손을 옆으로 내려줍니다. 그리고 나서 바르게 서고 손을 가슴 쪽으로 가져다 줍니다. 이때 아이솔레이션, 가슴을 내리고 올리고 내리고 올리고 두 번을 반복하면 되겠습니다. 두 번 반복. 자, 다시 연결해 보겠습니다. 자, 오른쪽, 왼쪽 두 번 쏘고 단짠, 단짠 하고 손을 모으고 짠. 자, 이 동작이 1절 동작이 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연결해서 해보도록 할게요. 자, 오른쪽, 왼쪽. 하나, 둘, 셋. 하나, 둘, 왼쪽으로 흔들고 오른쪽, 왼쪽, 오른쪽 두 번 쏘고 단짠, 단짠, 가리고 짠. 자, 이 동작을 연결하면 되겠습니다. 2절은 모든 게 같은데 단짠, 단짠 대신에 그대로 마라탕을 탕탕탕탕 세 번 튀겨주고 짜라짜라짠짠 이렇게 연결해 주는 것으로 동작을 마무리하면 됩니다. 그럼 지금부터 함께 친구들과 연습하고 표현해 볼까요?